Just a couple of questions for you.
라포르트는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지 맞지. 끝까지 아주 치열한 경기였습니다. 마지막 오 분을 남기고 결승골을 터뜨렸습니다. 정말 운이 좋다니. 운이 좋다니. 운하고는 상관없습니다. 아, 우리 기자님들 참 말 섭섭하게 하시네. 응? 흐름을 바꿔 결정적인 골을 넣었는데 양팀이 비등한 실력이었음을 고려할 때 승리를 얻어낼 것을 조금이라도 의심하셨나요? 우리가 더 강하니까요. 감독 점수가 아, 이 점 올랐네. 이 점. 어? 감독 점수 올랐네 진짜. 아이 참. 벤 데이비스
감독님, 저를 선발로도 많이 내보내주시지 않을 거라면 제 미래에 대해 생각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적절치 않은 요구야 데이비스야. 음. 어? 아, 야, 우리 이거 지면은 잘못하면은 야 잠깐만, 우리 라치오한테 지면 우리 챔스 십육 강 못 갈 수도 있겠는데 유로파로 떨어질 수도 있겠는데? 와, 이거 내가 보기엔 스타드렌이 말면은 이길 것 같거든요? 와, 이거 라치오전 진짜 빡 집중하자 진짜로. 이거 지면 안 된다. 이게 라치오 스쿼드가 저번에 보니까 만만치 않아. 얘네가 영입을 잘해가지고 살짝 무서워. 아, 이번 경기는 쏜 대신 그린우드 투입해줍시다. 이렇게 갈게요. 오케이, 이런 거는 끊어주고. 오, 오, 오 설마. 와, 이게 뭐야. 와, 아다리도 이런 아다리가 없다. 오케이, 가자.
Glancing at the table, and I must say, when the teams came out of the various pots for the
아, 그린우드 좋다.
this was the one
싹. 그렇지, 그린우드.
What a riveting game this
기행두스. 와, 오, 뭐야.
wasn't far away from the... Well, you never quite know who's going to dominate a game in advance, but I think you can maybe make an argument for What do you think we'll see from him?
아, 어, 잘 버텼다 홀란드.
Well, he's been in fine
오, 기행 두스. 뚜, 아, 아.
Converted for now. Rice, Guendouzi.
오, 좋다. 와, 땅볼 크로스. 와우, 이거지. 아, 좋다. 후, 다행이다. 아, 아, 좋아 좋아. 음. 아, 좋다. 아, 너무 다행이다. 그래도 빠른 시간 내에 동점골 넣었네요.
Poor defending here. Jack Grealish. Rice. Still passing it around with authority. Declan Rice.
아, 근데 그린우드, 오, 와, 우와, 우와. 아, 그린우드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그린우드 너무 잘하는데? 와, 그린우드 폼 좋다잉. 아, 살짝 아쉬워. 그렇지, 타이밍 너무 좋았고. 워커 그냥 때려봐. 와! 오! 왜, 왜, 왜 피케이야? 왜 피케이야? 뭔데? 오, nice, nice, nice. 근데 왜 피케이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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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피케이야? 아, 이거 슈팅. 아, 뒤에서 완전히 담가버렸네, 그냥. 어? 홀란드야, 홀란드야, 오른쪽으로 가자. 좋다. 핫! 그렇지! 홀란드 멀티골 너무 좋고요. 아이, 나 잡아봐라.
와, 그릴리시 패스 뭐야. 아우, 까비. 오케이, 왔다. 홀 란드 헤드트릭. 어, 와, 이걸 막아? 아우. 어, 열렸다. 때려. 아우, 너무 셌네. 이쯤에서 우리 손 투입해줍시다. 그린우드 수고했다. 손 투입해주고, 벤 데이비스도 아까 약간 징징거렸으니까 투입해줍시다. 오케이. 오, 패스 좋아. 오, 이게 바르셀로나야, 아스톤빌라야. 아스톤빌라죠? 그렇지. 삭, 손, 때려. 아유, 괜히 때렸네. 어, 좋다. 바로 크로스. 우와, 어휴, 머리 안 닿았네. 와, 우리 이거, 야, 방금 보니까 스타드렌이 말메 사 대 영으로 이겼네. 야, 우리 이거 졌으면은 우리 진짜 우리 떨어졌다. 이거 졌으면 와, 진짜 큰일 날 뻔했네. 근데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오케이, 끝났다. 이 정도면 이제 우리가 이겼다. 가자, 손. 오, 혼자 뛰어. 가자. 쐐기골 가자. 우와, 빠르다. 빠르다. Cutback. 어, 너 뭐했니? 홀란. 오, 아이. <coughs> 아, 어쨌든 마지막은 조금 좀 거시기했지만, 아, 아스톤빌라가 조별리그 일 등으로 조별리그 일 등으로 십육 강에 진출합니다.
Grazie per averci concesso alcuni minuti per rispondere alle nostre domande.
라포르테는 계속해서 알아요. 뭐 매번 말하십니까? 두 골로 승리를 굳힌 홀란드는 오늘의 영웅이었습니다. 인정이지. 오늘은 전반전에 이미 승리를 확정지었어요. 후반전은 솔직히 마음에 안 들었지만 다음 경기가 더 중요하다고.
Lasciamo andare il
아, 다행이다. 나 진짜 땀났다, 땀났어. 이번 경기 울버햄튼전 살짝 로테이션을 돌려주자고요. 그릴리시 빼주고 링가드 투입하고 벤 데이비스 선발로 써주자. 뭐 이렇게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갑시다. 아, 앞으로 계속 연승 달려야 된다 진짜. 흐름 좋다 지금. 흐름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뭐야, 야, 아스톤빌라 최고의 수비팀이었어? 야, 우리 최저 실점팀이었네? 야, 우리 실점 십삼 실점밖에 안 했어? 경기당 일 실점 이하네. 오우야. 오, 나 잘하고 있었구나 수비는. 와, 좋다. 이거 뒤로 바로 크로스. 우와, 아, 아, 좋다. 어, 좋아. 귀행 두스, 귀행 두스. 어우, 야, 왼발. 아, 귀도 자꾸 왼발에 걸리네. 아이고, 트레제게야, 트레제게야. 그렇지, 고맙다. 오야, 트레제게 약간 친정팀 사랑인데? 천천히 해보자.
아, 미쳤다. 어. 그렇지, 링가드 뭐야. 링가드 왜 이렇게 잘해. 손. 홀란드 오프사이드 위치. 여기서 때리자. 이렇게. 아! 어, 방금 나 익룡 소리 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아깝냐. 와. 와, 이거 스쳤다, 스쳤어, 진짜. 와, 이거 위기다. 트레제게야. 하지만 난 트레제게. 우와, 니벨 이걸 막았다고? 와, 이건 니벨이 진짜 이기라고 진짜 한 거다, 이거는. 이거 못 이기면은 진짜 이거 니벨한테 다 엎드려 뻗쳐야 된다. 우와, 아, 우와, 아, 우와, 다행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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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않았어. 귀행. 아잇, 와, 오, 페널티. 와, 개꿀. 어, 야, 귀행두지 잘 버텨줬다. 음. 아, 이거 넣으면은 쐐기골이다, 진짜. 넣으면 쐐기골이야. 일단 여기서 교체 좀 해줍시다. 어휴, 귀행두지랑 와규의 체력 보소. 어, 맥긴 오랜만에 써주고 와규의 대신 트라오레 넣어야겠네. 그리고 홀란드 대신 그린우드까지 투입합시다. 아, 홀란드 피케 차려 했는데 교체. <laughs> 로드리고가 차지 말고 우리 손! 아, 손 이거 넣어야죠 이제. 아, 저번에 실축한 이후로 키커에 안 세워봤는데 오늘은 넣어주시길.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laughs> 쐐기골이죠. 아, 다행이다. 연승행진. 어, 우리 그 맨시티 잡은 게 크다. 이 맨시티가 진짜 이게 보약이야 진짜. 우리 아스날 감독 모드 때부터 맨시티가 은근히 보약이라니까. 아, 삼 대 영 깔끔띠. 아우, 간만에 삼 대 영 대승이다 진짜. 아우, 간만에 삼 대 영이야. 아, 링가드야, 피리를 불어라. 아, 이제 완전 손 풀렸어. 근데 링가드가 은근히 나오면은 골을 잘 넣는다 요새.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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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사 대 영. 거기서 야, 너 이거, 이건 솔직히 레드카드다. 아니냐? 이거 레드카드지. 이거 다이렉트냐? 이거 다이렉트지 이거는. 어? 이 자기도 알아. 뭐야? 카드를 안 준다고 이걸? 와, 이걸 카드를 안 주는 게 말이 되냐? 소니 만든 피케이 선. 아, 사 대 영 얼마만이냐 진짜. 이게 얼마만에 대승입니까? 와, 이게 얼마만에 대승이냐.
Made it look easy. He just looked confident walking
아이, 좋다. 그렇지. 아, 진짜 잘했다. 진짜 잘했다. 아, 아스톤빌라 그래도 사 등에, 어, 이거 야, 우리 어, 좋아 좋아. 리그 일 등이랑 이제 오 점 차이밖에 차이 안 납니다. 아직 우승권이야. 아, 우승권이라고 하긴 좀 그렇겠지만. 어? 잠깐, 경기 일정 변경이 뜬 거 보면은 이거 챔스 일정 떴나 보다. 챔스 십육 강 상대. 자, 우리의 십육 강 상대 한번 봅시다. 우리의 십육 강 상대는 어! 개꿀. 어, 우리 대진은 너무 좋아. 벤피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벤피카 정도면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 십육 강 대진 한번 읊어봅시다.
벤피카 대 아스톤빌라, 발렌시아 대 유벤투스, 맨시티 대 레알 마드리드, 바이에른 뮌헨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바르셀로나 대 도르트문트, 어, 토트넘 대 피에스지, 라치오 대 리버풀, 나폴리 대 라이프치히.
팔 강은 갈 수 있겠구만. 음, 가보자. 이번 경기는 건너뛰어 줍시다. 아유, 다음 경기 아스날이네. 이기겠지? 이렇게 건너뛰어도? 어, 이 대 일 승리 다행이다. 어, 좋아요. 어, 그럼 우리 리그 순위? 아, 리그 순위 사 등으로 올라갑니다. 자, 아무튼 이번 경기는 아스날 경기, 아스날 원정. 풀주전으로 갑시다. 가자. 무섭다. 떨린다. 이겨보자. 우와, 우와, 오. 아니, 이거 토디보, 아, 이거 약간 아다리가, 아, 이거 토디보가 블락한 게 오히려 이렇게 됐네. 아, 이게 토디보 맞은 게 오히려 안 좋게 됐어. 아, 하필. 아유, 아쉬워라.
Well, the player that we're featuring here has done well. He's certainly been an influence on this scoreline.
뭐, 열렸다. 이렇게. 아, 어, 빈 골대. 아! 우리 린가드 투입해줍시다. 때가 되면 무언가를 보여준다고. 믿는다. 요즘 폼 좋은 린가드.
The coverage of the Premier League fixture. Arsenal, they'll be hosting Leicester City. Yeah, I've had a lot of supporters.
아,
Well read, timely defending. Got to be. It's a goal which really
아, 이거 아스날한테 당하네.
is partially clear.
와, 토디보.
Some problems for them.
아, 이번 경기 너무 아쉽다. 근데 이번 경기는 뭐 아스날한테 완전 밀렸다. 아스날한테. 아, 인터뷰나 해줍시다.
Some questions regarding the match.
아스톤 빌라가 마침내 패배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끝냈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계속 좋은 기세를 이어갔으면 좋았겠... 어, 이거 아니야? 어, 큰일 났네. 오늘의 패인 제 잘못입니다. 음, 다시 올라가고. 아스톤 빌라는 오늘 골을 넣지 못하고 그대로 패배하고 말았는데요. 문제는 우리는 평소와 같은 경기를 보여주지 못했어요. 다행이다.
No further questions.